청소년기가 되면 이 무엇을 노력할 것인가를 결정할 때 반드시 아이의 의견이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부모가 넌 내일부터 이번 여름방학에 무조건 여덟 시에 일어나 라고 이야기를 하면 물론 그래도 잘 따르는 아이도 있겠지만 대부분 좀 왜 내가 여덟 시에 <laughs> 라고 한번 이렇게 반감을 갖는 것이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. 그냥 자기가 독립해 나가는 과정에서 성인이 되면 이제 스스로 결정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레벨로 가기 위해 중간에 과도기를 거치는 중이기 때문에 아이의 의견을 물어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덟 시에 일어나 싫어. 이 싫은 이유가 있겠죠. 그럼 몇 시가, 몇 시가 좋다고 생각하는지, 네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. 그래서 청소년기 아이들에게 뭔가 결정하고 뭐 습관을 만들고 노력을 하고 이럴 때 가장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아이가 직접 근거 자료를 찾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공부도 되고 <laughs> 그리고 자기가, 어, 자기가 조사를 한 근거를 가지고 결정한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자기가 여기에 책임감을 갖고 실천하려는 의지가 있고, 그럼 부모가, 부모는 그것이 잘 되게 도와주면 돼요. 그리고 도와주는 것조차 싫어한다. <laughs> 그러면 무엇, 도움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또 물어보는 것도 가능하죠. 그래서 아침에 매일매일 일어나야지 라고 아이가 스스로 결심을 했는데 자꾸 안 돼요. 그러면은 그것 자체를 얘기해 볼 수 있죠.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잘 일어날 수 있을까? 엄마가 도와줄 거 뭐가 있니? 아니면 아빠하고 아침에 그러면 같이 뭐 나가서 삼십 분 이렇게 뛰고 올까? 뭐 주말에 같이 테니스를 해볼까? 이런 것을 우리가 함께 고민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청소년기라고 너무 두려워하실 것 없고, 어, 그 나이에 맞는 만큼의 자율성을 주시면 됩니다. 어, 최소한의 규율은 있어야죠. 아무리 사춘기여도, 음, 잠만 자는 것은 안 되고, 또 식사, 가족이 식사하러 모였으면은 그 시간에 적당히 식사를 좀 같이 해주는 것이 좋고, 그래서 우리 가족이 중요하게 생기, 생각하는 가치, 그것을 그리고 그 가치를 어떤 행동으로 지킬 것인지를 정해서 고, 최소한은 이것을 네가 이 집에 사는 사람으로서 지켜야 한다라고 하고, 그 외에 자잘한 것들은 가급적 아이에게 자율성을 주는 것이 맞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고, 그래서 너무 하-, 작은 것을 가지고 싸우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정해봐라. 그리고 결정, 네가 결정한 것이 결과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네가 스스로 체험해보고, 좋으면은, 선생님 좋으면 그냥 가면 되는 거고, 만약에 안 좋으면 그것을 어떻게 수정할 것인지를 또 다시 물어보면 돼요. 그것조차 잘, 그렇게까지 내가 소통을 하는 것이 어렵다. 그러면 사실은 뭐 일단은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우선이죠. 근데 그것은 이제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그렇다면은 당장의, <laughs> 당장의 목표라고 볼 수가 없죠.